미국은 이렇게 open to public, 특히 뉴욕에는 이렇게 24시간 그 일반 대중들이 좀 즐길 수 있게 해주는 그런 공용 공간들이 있어요. 그래서 실내에 마련된 경우도 있고 그 실외에 앉을 수 있는 벤치를 마련한 경우도 있는데 일종의 뭐 노블리스 오블리주라 할 수 있겠죠. 저기는 Steinway and Sons라 그래서 아주 유명한 피아노 업체가 여기 있네요. 아유, 아주 큰 빌딩이 들어가 있습니다. 그래서 저는 지금 Avenue of the Americas, Americas Avenue를 좀 지나고 있고요. 네. 북쪽을 향해서 올라가고 있습니다. 피델리티가 있군요. 피델리티 투자은행 여기 있고, 역시 아, 도로교통은 아주 그냥 최악이죠. 이게 오면 안 된다는 생각이 들어요.